자, 안녕하십니까. 저 김국진입니다. 여기는 천안입니다. 그리고 오늘 날짜는 5월 22일 일요일 지금 저녁 8시입니다. 자, 아침 제가 6시 반에 여기를 나왔어요. 그리고 서너 분 손님이 와서 상담도 하고 있다가 또 잠깐 야외 나가서 밥도 먹고 지금 이제 저녁에서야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, 자, 여러분 요즘에 자, 목요일 저기 장이 얼마나 안 좋습니까? 자, 제가 최근에 모나리자를 추천을 했습니다. 모나리자 어디서 추천했느냐? 여기서 추천했습니다. 이게 일요일이고 이게 월요일입니다. 월요일날 사라. 월요일날 사라. 뭐 분명히 내가 지난번에 저기 모나리자 유튜브 올려놨습니다. 여기서 사라. 그랬더니 이게 25%를 갔어요. 화요일날. 응? 자, 먹은 사람, 매도한 사람, 산 사람 축하하고, 자, 그러고 났더니 갔다가 이제 쭉 떨어졌습니다. 그러더니 다시 어제 이렇게 갔는데, 이 모나리자 제가 유튜브 여기서 찍어서 이거 한번 수익을 냈습니다. 그런데 왜 또 올려놓냐? 이거 여기서 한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거. 그러고 지금 5,300원, 230원인데 5,300원 요 정도 올 것 같습니다. 그럼 또 매도입니다. 자, 모나리자 제가 추천을 드렸고, 월요일날 슈팅이 한번 더 나올 거, 월화 슈팅이 둘 중에 월요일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위로 슈팅할 가능성이. 자. <clears throat> 자, 혜인이란 종목입니다. 혜인. 제가 지난 목요일날 미국장이 4.7%가 빠졌습니다. 나스닥이. 솔직히 아침에 출근 여기 사무실 나오는데 우리 회원들 박살 날 것 같아서 걱정을 많이 하고 나왔어요. 음? 정말 그래서 사실 감히 추천을 못 드렸습니다. 음? 금요일, 목요일, 수요일입니다. 자, 수요일, 금, 목, 수. 예? 그런데 이거 혜인입니다. 자, 저는 이 주식이 추천을 드렸는 마음속으로 유튜브를 찍고 싶었습니다. 언제 찍을까? 만약에 여기서 이 음봉에서 여기서 음봉 하나 더 줬으면 전재산 몰빵, 예? 이렇게 유튜브를 찍었을 겁니다. 그런데 이게 딱 나오더라고요. 19%에서 23% 뭐 어쩌고 어쩌고 쭉 나왔어요. 상승형 음봉입니다. 이거 음봉, 음봉, 음봉. 주식은 음봉을 잘 해석하면 대박이 납니다.
예? 이것들은 음봉은 세력들의 장난입니다. 이런 것들은 세력이 개인의 앞에 있는 주식을 개인 거를 마지막으로 뺏어낸 겁니다. 너네 나한테 다 팔아. 근데 얘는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겁날 게 뭐 있습니까? 얘는 돈이 있는데. 돈의 힘이, 돈의 계획이 다 있습니다. 주식은. 응? 자, 혜인. 여기서 내가 우리 카톡방에 있는 회원들한테만 이 주식 예사롭지 않다. 솔직히 제가 상한가 갈 것 같습니다 하고 찍으려다가 그냥 예사롭지 않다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카톡방에다가. 딱 보는 순간 아침에 올라가더라고요. 이거 5%, 10% 딱 되는 순간 VI 딱 걸리는 순간 이건 상한가다. 자, 상한가 갔습니다. 위에서 흔들었습니다. 이 퍼런 음봉 다 빠져나갔다고요? 천만의 말씀. 예? 여기서 한 번 더, 여기서 음봉 더 주면 더 대박입니다. 여러분들은 사야 돼요. 세력이 이젠 세력에 잔뜩 들어와 있습니다. 세력은 또 지네가 이익을 남겨야 되지 않습니까? 이거 여기서 한 번 더 폭발입니다. 또 많이 갈 수도 있어요. 이런 거 겁내지 마십시오. 이거 많이 갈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 지금 10,000원인데 지금 여기서 한 달, 두 달 후에는 5만 원도 갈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그때마다 적절하게 수익을 챙기시고 자꾸 한번 상한가 나왔던 것들은 집중해서 계속 관찰하고 적절하게 사고팔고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 주식은 이거 아주 대박입니다. 이거 개미털기입니다. 그러고 흔들면서 이평선 뭉쳤죠. 여기서 한 번 더 털고 한 2주 털었지요. 여기서 매집을 했습니다. 매집 흔들었죠. 많이 흔들었죠. 거래량 섰죠. 그러면서 여기서 취소 샀습니다. 이게 대박입니다. 이게 이 주식의 하이라이트, 이 주식의 핵심 캔들입니다. 바로 갔어요. 혜인. 자, 세 번째 종목은 코이즈입니다. 제가 요날 금, 목, 수요일 날 요 상황에서 제가 우리 카톡방에다가 코이즈 내일 갑니다. 매수하십시오. 뭐라고 했냐? 코이즈 이거 카톡방에 분명히 제가 때렸습니다. 예? 코이즈 사라. 목요일 수요일날 샀으면 여기서 이거 보면 이걸 왜 사라고 하냐면은, 자, 여기서 이런 짓도 했지만, 자, 최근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 이렇게 거래량이. 그러고 한 2주 눌렀잖아요. 한 2주. 그러면 여기서 지지가 나왔잖아요. 여기서 이거 밑으로 쳐봤겠습니까?
저는 분명히 간다. 이 거래량 이런 것들 캔들 보고 여기서는 사도 좋다. 그래서 제가 카톡방에다가 우리 회원들 카톡방에다가 매수 때렸는데 산 분들이 있는지 산서 수익을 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 사람들 샀다고도 안 해요. 이익을 냈다고 안 합니다. 응? 자, 여기서 매수 때렸어요. 그런데 여기서 뭐 한 60% 이틀 만에 60%, 1억이면 6천만 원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요즘에 요 하루 동안 혜인하고 혜인도 상한가 같고 코이즈도 상한가 같습니다. 제가 카톡방에 올려서 아침에 올려서 전날 올려서 상한가 2명, 4종목 갔는데 2종목을 맞췄습니다. 이거 그냥 뻥 아닙니다. 제가 진짜 15년 동안 호구짓을 하고 개인 투자자로서 정말 수없이 돈을 갖다 퍼붓습니다. 주식시장에. 이제는 제가 여기서 한 6개월 동안은 정말 또 가진 돈 또 많이 잃었어요. 다 잃었어요. 응? 그러고서로 새로 연구를 해봤어. 도대체 주식이 뭔가? 주식이 왜 내가 이렇게 맨날 지나? 주식이 이기는 방법은 뭔가? 응? 정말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. 연구를 하고 공부도 하고 미친 듯이 이 분위기 보십시오. 예? 이제 나이가 60이라 사실 어디 나가서 직장에 뭐 대학교 3개 나오면 뭐 합니까? 예? 어디 가서 직장에 취직할 수도 없고 저는 이걸 전업으로 가겠습니다. 제가 정말 조만간에 1, 2년 후에 제가 여러분들 제 계좌 싹 공개하고 정말 수익을 많이 내서 제가 광주, 부산, 인천, 예? 강릉에 가서 주식 투자 강의를 정말 한 300명, 500명 놓고 강의를 하고 싶습니다. 도올 김용옥 선생처럼 제가 강의를 간다면 수없이 많은 사람이 와서 제 강의를 들었고 돈에 대해서, 행복에 대해서, 사랑에 대해서, 인생에 대해서, 주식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. 뜨겁게 인생을 뜨겁게 열정적으로 살고 가고 싶다. 정말 한번 제대로 한번 살아가고 싶다. 돈 걱정 안 하고 살고 싶다. 응? 많은 아픔에 있는 사람들 그들의 가슴에 눈물을 닦아주고 행복의 에너지를 심어주고 심고 제가 주식 투자를 정말 앞으로 20년 하겠습니다. 자, 코이즈입니다.
그 다음에 나노씨엠에스. 자, 요런 종목 나노 CMS도 자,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에 막 터지고 있습니다. 완샷 올라가고 또 완샷 나왔지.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가 아니라 이건 5만원도 갈 수 있어요. 예? 여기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요런 종목들, 제가 지금 얘기한 거 다 우리 카톡방에다 내가 추천을 했고, 하루에 상한가가 2개 나왔고, 모나리자 추천했고, 유튜브 찍었고, 다 증거 있습니다. 거짓말 한 번, 저 인생 살면서 거짓말 한 번 안 하고 약속 한 번 어기지 않고 살았습니다. 자, 여러분 내용이 좋다고 하면 좋아요도 누르고 구독도 누르고 저한테 전화도 하시고, 예? 저 돈 벌었으면 와서 참치도 먹고 가시고 연락 주십시오. 예? 이 세상에 행동하지 않으면 변하는 것이 없습니다. Just do it. 제 좌우명입니다. 자, 연락 주시고 제가 이제는 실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성공하고 싶습니다. 망설이지 마십시오. 저한테 와서 상담하고, 응? 제가 여러분들 이제 이 뭐 유튜브도 뭐 멤버십을 뭐 이렇게 뭐 준비하고 있고, 제가 이제 유튜브도 뭐 지금 카톡방도 사실 힘이 빠집니다. 응원도 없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고, 샀으면 샀다, 뭘 샀는지 알아야죠. 예? 그래서 카톡방도 제가 수일 내로 이제는 접으려고 합니다. 이제는 저 혼자 하렵니다. 그리고 여기 찾아오시고 전화 주시고, 예? 저하고 함께 제가 밀었던 종목을 엄마 소통이 되는 사람들하고만 제가 이 카톡방을 운영을 할 것입니다. 자, 여러분 혼자 김국진이가 준 종목, 김국진이가 카톡방에 올려주는 종목, 유튜브에 올려주는 종목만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그 종목만 5일선에 닿다, 21선에 닿다, 눌림이 왔다, 정말 어떤 차트의 모양과 형태가 여자리선은 사도 될 것 같다, 이런 종목은 김국진의 관심 종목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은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전화 주시고 여기 한번 방문해 주시고 저하고 상담이 끝난 사람들, 얼굴을 본 사람들만 함께 카톡방을 운영하고 함께 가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고, 자, 저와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. 전화 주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